음, 말씀 찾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은 목사님과 사모님에게 있어서 평생의 언약이거든요. 어, 그래서 항상 들어도 항상 읽어도 눈물 나는 말씀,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몇 번이나 전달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말씀을 전달할 때마다 사모님 가슴에 부딪혀오는 말씀이 이 말씀이에요. 그래서 오늘 제목이 뭐냐? 복음 결론이에요. 제목이 뭐라고요? 복음 결론. 결론이라는 걸 알죠? 여러분 결론. 서론, 본론, 결론이 있는데 여러분은 무엇으로 결론을 내려요? 복음으로 결론을 딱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목이 복음 결론이에요. 우리 유치부 알아들었어요? 뭐라고요? 제목이? 어, 복음 뭐라고? 결론. 어, 따라해보세요. 복음 결론. 음, 발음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자, 바울은 복음으로 결론을 내렸죠. 근데 바울이 처음부터 복음으로 결론한 사람은 아니었죠. 여러분 잘 알다시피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사람을 어떻게 했어요? 잡아다가 죽이는 사람이었어요. 성경에 보니까 어, 살기가 등등했다. 살기가. 살기 알죠? 죽여야 되겠다. 살인하고 싶어하는 그 눈빛. 아주 어떻게 보면 무섭기도 하고 어, 그런 눈빛. 살기가 등등했다라고 성경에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교회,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 너무너무 싫은 거예요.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 무조건 어떻게 해야 한다? 남자가 여자고 다 잡아 죽이려고 했던 사람이 누구다? 바울이었어요. 그걸 보고 뭐라 하느냐? 핍박자라고 얘기해요. 핍박자. 그런데 이 핍박자가 여러분 알다시피 다메섹으로 그 잡으러 갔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죽이려고. 가는 중에 다메섹 가까이 와서 누구를 만났어요? 가까이 오면서 누구를 만났어요? 가까이 갑자기 홀연히 빛이 임했어요. 그렇죠? 누구실까요? 맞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거예요.
결국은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인해서 복음으로 답을 찾은 거예요. 누가요? 바울이요. 바울이 가다가 예수를 만나버렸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는데 완전히 달라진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결론을 내렸느냐? 모든 문제, 그렇구나. 모든 문제, 여기에 모든을 붙일게요. 모든 문제의 해답은 누구라고 결론을 지었느냐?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모든 문제의 해답이 예수 그리스도 맞습니까? 여러분 가지고 있는 모든 문제의 해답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알게 된 거예요. 누가요? 바울이요. 그러니 이제 답을 알게 되니까 어떻게 되, 되겠어요? 문제가 와도 문제가 문제가 아닌 거예요. 맞잖아요. 문제였는데 그 문제 답을 찾았기 때문에 문제가 문제가 아닌 거예요. 바울은 모든 문제를 뭘로 풀어나갔을까요? 복음으로. 그래, 예수 그리스도 이분이면 모든 문제 해결된다. 이 복음으로 모든 문제를 풀어나갔던 거예요. 그리고 복음으로 결국은 답을 얻었죠. 바울이 이 답을 찾게 되니까 어떻게 나중에 결론을 내렸느냐. 복음으로 답을 찾았기 때문에 뭘로 답을 내렸겠어요? 복음으로 답을, 결론을 내렸겠죠. 복음으로 결론 내리기. 이제 뭐 이 바울이 가만 생각해 보니까 복음으로 답을 찾고 나니까 아, 복음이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만 들어도 기쁘고 즐겁고 감사하고 모든 문제 답이 되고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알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하겠다고? 전달해야 되겠다. 너무 좋으니까 나, 나만 알고 있으면 안 되겠다. 이 복음을 다 전달해야 되겠다. 그렇게 마음먹은 거죠. 그래서 결심을 한 거예요. 그래, 결심했어. 이제부터 나는 이 복음만을 전하는 일을 하겠어. 결론을 딱 내린 거예요. 결심을 한 거예요. 그래, 이 복음을만을 위해서 나는 살아갈 거야. 또 결론을 내렸다니까요. 결심을 했다니까요. 그래서 바울이 결국은 핍박자였는데 뭘로 변했어요? 나중에 전도자로. 근데 어느 만큼 전도자로 변했느냐? 어떨 만큼? 오늘 말씀이잖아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에 뭐라고 돼 있어요? 목숨을 걸고, 목숨을 걸고. 얼마만큼 복음을 전달하려고 생각을 했냐면 목숨을 걸 만큼.
오늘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 말씀이죠. 예수께 받은 사명, 예수님께 받은 사명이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에 복음을 증언하는 일. 그러니까 예수님께 받은 사명이 뭐였냐면 바울은 복음을 증언하는 일이었던 거예요. 그 일을 마치려 하는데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그 말은 무슨 말이죠? 생명 걸었다 이 말이에요. 복음 전하는데 모든 것, 자기 가지고 있는 모든 걸 다 바치기로 결단을 내린 거예요. 여러분 복음 전하기로 결단이 되어지십니까? <laughs> 여러분들이 목숨 걸고, 목숨 걸고. 어. 바울이 가진 게 얼마나 많았게요. 그런데 목숨 걸고 나 이 복음 전할 거야. 그러니까 이 다른 모든 게 문제가 될 게 없는 거예요. 이 복음을 전하겠다. 나는 전도자가 되겠다. 이 복음을 결론을 내리고 나니까 문제가 상관이 없어. 문제가 와도 상관이 없고 두려울 것도 없고 무서울 것도 없고 아무것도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바울이 뭐라고 표현을 했느냐. 복음 외에 다른 모든 것들은 이거라고 얘기했어요. 뭐라고요? 배설물이다. 이렇게 했어요. 배설물. 빌립보서 삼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해 보니까요. 이래놨어요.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러분 고상하다는 말 알아요? 수준이 높단 말이에요. 품위가 있다 이 말이거든. 그러니까 자기가 좋아했던 거, 자기가 가지고 있던 모든 수준, 그거하고 비교가 안 될 만큼 예수 그리스도 이 복음이 너무너무 고상해서 자기는 다른 모든 걸 배설물로 생각한다. 배설물이 다른 말로 말하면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어, 똥. 똥이 똥. 똥, 똥. 자, 보세요. 똥 모르는 사람 똥 보세요, 똥. 똥. 똥 주변에 뭐가 들끓어요? 파리, 파리. 그래. 이 똥이란 말이에요. 누구 똥일까? <laughs> 역시 우리 유치부들이, <laughs> 유치부들이 큽니다. 이 표현하는 게. 맞습니다. 어, 똥, 똥. 그러면 여러분 이 상처받고 염려하고 걱정하고 뭐 그럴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다니까. 왜? 그게 똥이니까. 여러분들이 좋아했던 거 뭐가 있을까요? 여태까지 좋아했던 거, 오늘 아침까지 봤던 거 뭐가 있을까요? 오늘 아침까지 했던 거 이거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여러분이 좋아했던 게임 뭐라고? 똥! 똥. 여러분들이 그렇게 좋아하고 세상 그 뭐야 항상 흥얼흥얼거리는 세상 노래 뭐라고?
뭐라고? 똥, 똥. 여러분 그토록 좋아했던 연예인 뭐라고? 똥. 여러분 알게 모르게 슬쩍슬쩍 피워왔던 그 좋아하는 담배, 우리 우리 엠스는 없겠지. 없을 거야. 아. 담배도 뭐예요? 똥. 혹시 모르죠? 뒤에 숨어도 술을 홀짝홀짝 마신 우리 분들 계신지. 술도 똥, 똥. 내 욕심도 뭐라고요? 똥. 상처도 뭐라고요? 불안도 뭐라고? 어. 복음과 상관없는 모든 것은 뭐라고? 똥, 똥. 한번 따라해보자. 똥, 똥. 어, 목소리 똥, 똥 발음이 안 돼요. 다시 한번. 모든 것은 뭐라고요? 크게 한번 해보자. 뭐라고요? 어, 우리 유치부 말해보자. 뭐라고요? 어, 우리 이 팀 뭐라고요? 이 팀 뭐라고요? 어, 똥, 똥. 똥이란 말이에요. 복음 아닌, 복음 아닌 다른 거. 전부 똥이에요. 그럼 여러분은 염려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고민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왜? 예수 그리스도 모든 답이니까. 알겠습니까, 여러분? 네, 여러분 모든 복음에 다 내려놔요, 그냥. 내 욕심도 내 모든 거 다 내려놔요. 왜? 똥이라니까, 똥. 어. 똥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치워야 되죠. 어, 똥은 가지고 있을까요? 버릴까요? 버려야 되겠죠. 똥이 너무 좋아가지고 막 가슴에 품고, 아, 너무 좋다. 따뜻하다. 너무 좋다. 그렇게 안고 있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없죠? 너무 귀해가지고 살짝 숨겨둔 거야. 그게 볼 때마다 남 몰래 살짝 가서 싹 보고 와서, 와, 내가 좋아하는 똥. 이런 사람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호주머니 넣어 다니면서 있잖아요. 쪼물락 그러면서, 아, 나의 사랑스러운 똥. 아무도 모르지, 똥. 그런 사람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이런 복음은, 복음으로 결론낸 여러분들은 뭐 해야 된다고요? 똥은 다 어떻게 한다고요? 버려, 버려요, 그냥. 뭐하러 그거 가지고 있어요? 똥은 버립시다. 음, 그래서 바울이 결론 내렸던 이 복음, 이 복음으로 우리 렘넌트들이 이제는 결론을 내려야 돼요. 우리 렘넌트들은 복음으로 결론 내립시다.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그래, 결심했어. 나는 복음 때문에 살아갈 거야. 이 복음 전하는 일을 할 거야. 결론 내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똥은 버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복음으로 먼저 답을 찾아야 되겠죠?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문제 해결자다. 이 사실로 답을 찾았단다면 여러분 이제 고백할 게 있어요. 뭘 고백하느냐? 이거 고백하는 거예요. 뭐라고요? 음, 따라해보자. 끝났어. 끝났다. 뭐가 끝났을까요? 똥이 끝났어. 맞아. 똥 끝났어. 그게 뭐냐 하면 모든 문제, 모든 문제. 내가 갈등하고 고민하고 있는 모든 문제 끝났다 이 말이에요. 다 해결되었다 이 말이에요. 어디에서? 십자가에서 이미 예수님이 끝냈다니까요. 그래서 이제는, 이제는, 여러분 이제는 여러분 문제 있어요? 없어요? 문제 없어. 삼 따라해보자. 이제는 문제 없어. 이제는 갈등 없어. 어, 갈등 있는데요. 있으면 어떻게 할까요, 우리가? 기도하면 되죠. 말씀 듣고 힘 얻고 기도하면 되죠. 하나님은 언제든지 역사하시는 분이시고 언제든지 여러분을 도우시는 분이시고 하나님은 언제나 여러분 편이거든. 내 편이거든요. 또 따라해보자. 이제는 고민 없어. 끝났어. 음. 여러분 오늘 하루 종일 고백하세요. 문제가 떠오른다. 갈등이 떠오른다. 염려가 떠오른다. 상처가 떠오른다. 여러분 이제 고백하세요. 끝났어. 내가 왜 이걸 고민해야 돼? 내가 이걸 왜 걱정해야 돼? 내가 왜 이 문제를 갈등해야 돼? 난 문제 없어. 이미 예수님이 끝내셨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모든 문제 끝냈어. 여러분 계속 고백하시라니까요. 고백할 때 그 모든 염려, 근심, 걱정, 갈등이 싹 떠나가요. 문제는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다는 거에 대한 이 믿음이 생기면요. 고민 갈등이 안 돼요. 그거는 갈등이 안 돼요. 자, 여러분 두 번째. 이제 여러분들이 어, 복음으로 결론을 내렸다 한다면 또 고백할 게 있어요. 뭘 고백하느냐? 따라해봅시다. 결정했어. 결정했어. 뭘 결정하느냐? 이제는 여러분 뭐만 들어야 되겠어요? 복음만 듣고 또 복음만 말하고 이것이 되잖아요. 이제 복음을 듣는 거예요, 여러분. 듣고 복음만 말할 거야. 참 따라해보자. 이제는 복음만 듣고 복음만 말할 거야. 음, 잠이 오지요. 정신 차리세요. 어. 복음만 듣고 하는데 하품하고 이거 해서 뭐야 도대체. 복음만 듣고 복음만 말한다는데 뭐엔 하품이야. <laughs> 정신 똑바로 차리고 참 따라해보자. 이제는 복음만 듣고 복음만 말할 거야. 음, 바울이 목숨을 걸었다는데 지금 하품이 난단 말이에요. 바울은 복음 전하기 목숨 걸고 갔다니까요. 나 죽어도 괜찮아. 여러분 그 지금 전쟁을 전쟁이 일어났잖아요. 전쟁터에 나가는 사람 심정이 어떨까? 그죠? 저는 이 전도자 이 바울이 진짜 복음 전하러 갔을 때에 그런 심정이었다 생각하거든요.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데 하품이 나고 짜증이 나고 이 시간에 졸음이 오겠어요? 그죠? 여러분 진짜 복음만 듣고 복음만 말할 거야. 진짜 여러분이 결론 내렸다면 이 시간 진짜 여러분 고백해라니까. 나는 이제 무엇을 위해 살까? 지난주에 한번 얘기했어요. 한번 따라해 봅시다. 복음을 위해 공부할 거야. 복음을 위해 성공할 거야. 음, 여러분들이 이제는 복음으로 결론 내리시고 모든 것을 무엇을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우리 고삼 수험생들 지금 이제 원서 내고 때로 보니 우진이는 보니까 또 부사관 시험을 치러 갔더라고요. 그거 왜 합니까, 여러분? 무엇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잖아요. 그래서 원서 내고 시험 치기도 하고 때론 떨어져 보기도 하고 때론 합격됐으면 감사하고 복음 때문에 하나님 보내시기 때문에 나는 복음을 위해서 살 거야. 그 결론이 있다 한다면 뭐가 그리 걱정되고 염려될 게 있어요. 아니 복음 때문에 보내시겠다는데. 그렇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복음으로 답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래, 내 인생의 모든 문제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 내 인생의 모든 해답이야.
그 해답을 찾았다 한다면 이제 결론 딱 내리세요. 그래, 이제 나는 복음만 듣고 복음만 말하겠다. 복음을 위해서 공부하고 복음을 성공하겠다. 근데 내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결론 내려 가는데 내 앞길을 누가 인도하셔요? 하나님 인도하신다니까요. 염려할 거 없어요. 걱정할 것도 없어요. 문제 있습니까? 이미 십자가 끝냈는데 그래도 갈등이 됩니까? 기도하면 되잖아요. 뭐가 그래 고민이 갈등이에요. 여러분 인생은 결국은 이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들으면서 이 해답을 얻고 결론을 얻어야 돼요. 아시겠죠? 여러분 축구를 보는데 말이에요. 축구를 보는데 내가 그 축구의 결론을 알고 있어. 그러면 갈등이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목사님이요, 다른 거는 괜찮아요. 목사님이 축구 볼 때 되면 엄청 흥분을 하시거든요. 아, 그것도 못하나 이러면서 내가 가면 열 골을 넣는다 이러면서 막 한 골도 못 넣으면서 그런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결론을 알고 있으면 편안하지. 에이 뭐, 저 우리 이긴 건데 뭐. 그죠? 근데 결론을 모르니까 막 안절부절이야. 아, 저것도 못하나 저거 저거 쳐봐라 쳐봐라 이러면서 그런다니까. 여러분 드라마 봐도 마찬가지잖아요. 결론을 알고 있으면 편안하게 봐. 에이 저래 저렇게 돼. 걱정하지 마. 근데 몰라보세요. 헉, 어떻게 저렇게 이야기가 되어서 가지? 저것들이 미쳤나? 어떻게 저런 이야기를 엮었어? 이러면서 저런 얘기 있을 법이나 해? 이러면서 욕을 해가면서 뭐 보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거든. 결론을 알고 있으면 평안하거든. 아니까. 그죠? 그래서 결론이 나면 문제될 게 없습니다, 여러분. 결론 딱 내리면 돼요. 결론이 나면 걱정할 거 없다. 아시겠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여러분들은 결론을 딱 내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참 따라해보자. 끝났어? 결정했어? 음, 복음으로 결론 내리고 한 주 동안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주 미션입니다. 전돌지 기록합시다. 전도 대상자 현장을 놓고 여러분 결론 딱 내리고 이 사람 분명히 예수 믿을 거야. 결론 내리고 여러분 구원의 길 그리면서 기도해 보세요. 반별 구일 합주에 오늘은 세아죠. 다음 주에는 태양입니다. 우리 선생님 전달해 주시고요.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언약 붙잡고 우리 계속해서 구원의 길 그립시다. 세아 나와보세요.
일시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구일 주일 장소 부산 함께하는교회 대상자 현장 중이반 최주영 선생님과 이태양 김세아. 요한복음 육 장 육십팔 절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하매. 하나님 중이반을 두고 기도드립니다. 중이반의 최주영 선생님과 태양이와 제가 예수님의 정신, 제자들의 정신 가지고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어서는 한 주 보내게 해주세요. 공부, 미래 준비 모든 것의 이유가 복음을 위해서임을 알고 예배가 일순위 되어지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박수 크게 쳐주세요. 세아가 뭐 중입니까? 내년 중삼? <laughs> 참 세월 빠릅니다. 중이반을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세아의 눈물의 기도 <laughs> 반드시 응답될 줄 믿습니다. 중이반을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우리 세아가. 네, 자, 두 번째입니다. 하반기 이천이십삼 년도 장학금 전달식 있죠. 예배, 전도, 헌금을 통해서 우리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월 칠일에 시상하겠습니다. 올해도 얼마 안 남았어요. 벌써 그죠? 십일월 십일 이제 딱 두 달 남았는데 음, 여러분이 도전하시고, 자, 세 번째 따라 읽읍시다. 복음으로 결론 내리기. 일 번 복음으로 답을 찾자. 음, 모든 문제 해답은 예수 그리스도. 두 번째, 복음으로 결론 내리기. 이제는 무엇을 위해? 아, 복음만을 위해 살아가기. 아, 오늘이 결론입니다. 말씀 붙잡고 한 주 동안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복음으로 답을 찾고 복음으로 결론 내릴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이제 모든 문제 끝났음을 결론을 내리고 모든 문제가 결정되어 있음을 결론을 내리고 예수 그리스도 고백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을 위해 모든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렘넌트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